오늘은 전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책 해리포터 시리즈에 대하여 알아봅니다. 해리포터 시리즈는 J. K. 롤링이 쓴 판타지 소설 시리즈로 많은 독자들에게 사랑받는 작품입니다. 이 시리즈는 해리포터라는 소년 주인공을 중심으로 마법이 존재하는 별개의 세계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11살인 해리포터는 마법사가 될 것을 알게 되고 호그와트 마법학교로 가서 그의 운명과 부모의 죽음에 대한 비밀을 알게 됩니다. 함께 헤르미온느 그레인저와 론 위즐리와 모험을 시작합니다. 두 번째 해에는 호그와트 내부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나는데 해리와 친구들은 비밀의 방에 대한 힌트를 찾으며 모험을 벌입니다. 세 번째 해에 해리는 부모의 죽음에 대한 새로운 정보를 얻고 신비로운 죄수 시리우스 블랙과 그의 과거에 대한 비밀을 발견합니다. 네 번째 해에는 삼중 마법사 대회가 열리고 해리는 예상치 못한 위험에 직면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해에는 볼드모트와의 전쟁이 더욱 심각해지고 해리는 어두운 비밀과 전투를 경험하며 마법사 세계의 미래를 결정짓게 됩니다. 여섯 번째 해에는 볼드모트의 계획을 밝히고 해리는 어둠의 마법과 과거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얻습니다. 최종 결투를 준비하며 해리와 친구들은 볼드모트에 맞서 용기를 시험받게 됩니다. 이 소설은 해리포터 시리즈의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챕터에서 해리의 운명과 마법사 세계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리포터 시리즈는 마법과 모험, 우정과 성장에 대한 이야기를 다룹니다. 이 시리즈는 독자들에게 우리 세계와 마법의 세계 사이의 흥미진진한 모험을 제공하면서도 우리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우정과 성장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